매주 화요일 일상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 상식을 알려드리는 친절한 법 시간입니다. 양부모가 입양한 아이를 학대해 숨지게 한 정인이 사건 기억하실 텐데요.
네, 1심에서 양어머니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가 최근 항소심에서 감형됐는데요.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정인이 사건을 비롯한 최근의 아동학대 사건 판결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정인이 사건 입양 271일 만에 양부모의 학대로 아이가 사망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정말 전 국민적인 공분을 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항소심 감형 이유가 뭡니까?
네, 생후 16개월에 입양한 정인 양을 때려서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양모에 대해서 지난 1심에서 검찰에서는 사형을 구형했고 재판부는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에서는 형이 약하다는 이유로, 그리고 피고인 양모는 아이를 죽일 생각은 없었다면서 쌍방이 항소를 했었는데요.
네.
항소심 재판부가 최근 징역 35년을 선고했습니다. 사망의 결과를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다면서 양어머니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하긴 했지만 양모가 살해 의도를 갖고 계획한 범행이라고는 볼 수 없고 또 취약한 아동보호 체계도 아이 사망의 한 원인이었다면서 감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이달 초 검찰과 양모 모두 상고를 해서 현재 대법원의 판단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번 항소심 판결에 대한 반발이 상당합니다. 다른 아동학대 사건 판결들은 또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네, 최근 판결을 살펴보면요. 8살 딸에게 3년 동안 대소변을 먹이고 식사를 제대로 주지 않는 등 학대를 하다가 죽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20대 친어머니와 계부에 대해서 1심에 이어서 서울고법 항소심에서도 징역 30년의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일 대전에서 1년 7개월 동안 의붓아들을 상습 학대 혐의로 30대 여성 1심 선고가 있었는데요. 재판부는 흉기로 책을 찢고 오토바이 자세를 시키는 등 신체적, 정신적 학대를 했지만 수감 생활을 할 경우에 다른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는다는 이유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10대 아들과 대화를 하다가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행을 하고 또 이를 신고하자 흉기를 들고 너 죽이고 난 감옥 가면 끝이라면서 위협했던 40대 친부 사건도 있었는데요. 가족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네. 이 정인이 사건 이후 아동학대 범죄에 대해서 법까지 개정하며 강력한 처벌을 예고했었는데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건가요?
네, 올 2월 아동을 학대하고 살해한 경우에 사형이나 무기징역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는 아동학대 범죄처벌 특례법 개정안, 일명 정인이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아동학대 사건도 30년 이상의 중형이 선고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2001년부터 2015년까지 아동학대 사망 사례 55건 분석 결과 약 40%가 집행유예나 3년 미만의 비교적 경미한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를 분석해 보니까요. 재판부의 아동학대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아니면 가해자나 방조자인 부모가 양육해야 될 다른 아이가 있는 경우, 그리고 피해자인 아이나 다른 가족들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에 처벌이 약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아동학대 판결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면서 또 최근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처벌 수위 강화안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대법원 양형위원회는 기본 양형 상한선을 기존 7년에서 8년으로, 또 가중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6에서 10년이던 기준을 7에서 15년으로 상향했습니다. 그리고 학대 정도가 심해서 특별 가중되는 경우에도 최대 징역 22년 6개월까지 선고할 수 있고요. 또 특히 아동학대 살해죄에 대해서는 일반 살인범죄보다 더 무거운 형량을 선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성적 학대나 영리 목적으로 진행되는 입양 등 아동 매매 범죄에 대한 징역형 권고 범위도 신설했습니다. 또 처벌 수위를 낮추기 위해서 무리한 합의 시도로 2차 피해를 주는 경우에는 가중처벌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번에 심의된 양형 기준은 내년 3월부터 기소되는 범죄에 적용됩니다. 실제 판결이 잘 적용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법과 제도가 정비되고는 있지만 안타깝게도 아동학대 사건은 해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지난 1월 8일 자녀를 보호하거나 가르치는 데 필요한 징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한 민법 제915조 부모 징계권 조항이 삭제됐습니다. 훈육이라는 명목으로 가해지는 부모의 폭력이 더 이상 정당화될 수 없게 됐다는 것을 이제 개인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에서도 명심하셔야겠고요. 또 아동학대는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아동학대 범죄를 발견하시거나 아니면 의심되는 경우에도 수사기관이라든가 구청에 신고할 수 있으니까요. 주위에 있는 아동을 좀 잘 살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친절한 법 아동학대 논란과 과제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